하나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을.
샬롬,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. 5월달 벌써 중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어떻게 철저한 훈련 잘 받고들 계신가요? 꽤 이게 수준이 있는 그런 품성 같아요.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 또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도 끝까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5월 품성 철저함 우리 두 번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저함, 우리 정의를 한번 읽어볼까요? 철저함은 하나님의 검사와 승인을 받을 자세로 맡은 일 하나하나를 수행하는 것이다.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. 자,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함께 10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철저함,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첫 번째, 동기를 점검한다. 동기. 어떤 일이든 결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결과가 아주 중요하죠. 그런데 그 결과에 앞서 먼저 왜 그 일을 하려고 하는지, 동기가 되겠죠. 동기를 점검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왜냐하면 믿음의 삶은 결과만큼이나, 아니 결과보다 더 우선적으로 동기와 과정이 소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. 그래서 동기를 점검한다가 철저함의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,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일을 계획한다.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계획을 세워서 준비해서 하는 것과 그냥 닥쳐서 어떤 것을 하는, 처리하는 것과는 결과가 판이하게 다를 것입니다. 차근차근 준비할 때, 계획할 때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고 좋은 결과를 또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세 번째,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낱낱이 기록하여 빠뜨리지 않는다. 이 기록하는 습관, 쓰는 습관이 세월이 가면서 더 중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기억은 기록에서 온다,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기록은 오래가고 기록은 잊지 않게 해줍니다. 특별히 은혜를 입은 기록, 또 내가 사랑을 받은 기록, 갚아야 할 것을 잘 기록해 두는 것, 우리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 번째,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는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인다. 작은 것, 아주 별것 아닌 것 같은 것, 그게 중요하죠.
몇 년 전에 교회에서 마이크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. 설교 마이크를 구입을 했는데 이게 최고급은 아니었어요. 한 최고급보다 두 번째, 세 번째 등급 되는 거를 구입을 했는데 최고급과 그 아래 몇 등급 성능의 차이는 뭐 최고급이 99%라면 바로 아래 등급 또 그 아래 등급은 97%, 뭐 95% 이렇다고 하는데요. 완성도의 차이는 아주 작은데 가격 차이는 굉장히 커요. 예. 그 작은 것, 작은 것이 결국은 차별화를 일으키고요. 작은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철저함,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인다. 특별히 말씀 앞에서의 자세를 다잡아야 할 것입니다. 다섯 번째, 기억할 방법을 만든다. 우리가 잊어버린다는 것, 망각한다는 것은 축복이면서도 불편함이기도 합니다. 예. 모든 것을 다 기억한다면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? 그러나 이 최상의 기억법은 반복이라고 합니다. 특별히 영원 불변의 진리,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, 성경을 무한 반복 읽어나가는 것. 또 기회가 된다면 기록하고 쓰는 것, 또는 암기하는 것, 암송하는 것. 아주 아주 값진 일이죠. 예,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어나가는 것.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하나님 주신 능력은요, 책임 맡은 일을 주의 깊게 관리하는 것입니다. 진실, 성실, 신실은 성도가 반드시 견지할 삼실이 아닌가 합니다. 성실한 자가 맡은 바 책임을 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일곱 번째, 그때그때 치운다. 땡땡은 태어나지 않고 만들어진다라는 말이 있죠. 한번 적용해 봅니다. 경건이 거룩이 그러하다는 것이죠. 경건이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진다. 거룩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또 만들어진다. 몰아서 모아서 아닙니다. 날마다 걸음마다 말씀을 따라 주님을 따라갈 때, 인도함을 받아갈 때 우리는 거룩해지고 경건의 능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덟 번째, 시작한 것을 끝내는 것. 비행기가 이륙할 때, 땅에서 탁 뜰 때, take off라 그러죠, 영어로. 이륙할 때, 전체, 뭐 미국까지 가든지, 뭐 어디까지 가든지 연료의 약 3분의 1 가까이를 소진한대요.
그리고 착륙할 때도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꽤 많은 양의 연료를 소모한다고 합니다. 무슨 일이든 시작하는 것이 어렵습니다. 또 그것만큼이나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끝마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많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또 시작한 것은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전투력, 또 영적 지구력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. 아홉 번째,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작은 일도 제대로 한다. 어떤 기업의 경영자도 회사의 사장도 처음부터 이제 막 들어온 신입 직원에게 큰 일을 맡기지는 않을 것입니다. 작은 것에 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로 이 사람이 임하는가 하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맡기는 것이죠. 왜냐하면 이 작은 것에 임하는 이 사람의 태도가, 자세가 그 사람의 삶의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마태복음 25장 21절 23절에 우리 주님도 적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셨죠. 작은 일도 제대로 한다. 마지막 10번째, 고쳐야 할 부분을 고친다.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죠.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자꾸 다른 사람 눈에 티끌, 내 그거 빼내줄게, 내가 빼줄게, 이런 사람이 가장 힘들고 피곤한 사람이죠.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고쳐야 할 부분을 고친다. 오늘 10가지 한번 짧은 시간 우리 훑어보았는데요. 철저함 정의를 다시 한번 되새깁시다. 철저함은 하나님의 검사와 승인을 받을 자세로 맡은 일 하나하나를 수행하는 것이다. 남은 한 주간 또 남은 5월달도 믿음으로 철저함의 훈련을 또 셀프 훈련을 잘 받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하루가 늘 새로워 그 손 하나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.
샬롬.